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88장입니다. 찬송가 88장을 함께 찬송하면서 금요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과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허락하신 한날의 삶을 건강하고 안전하고 평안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도 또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오늘 또 우리 생명 언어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언어 생활이 더욱더 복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덕을 세우는 복된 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 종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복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생명 언어 성경공부 10과 우리 감사 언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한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을 우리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말씀하지요. 원망하고 불평한 말은 마땅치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내 인생에 덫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감사의 말을 많이 하면 인생의 플러스가 되고 또 이 감사의 말이 기적을 만들어 냅니다. 불평은 쓰레기와 같고 감사는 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쓰레기가 많으면 파리떼 벌레가 생기죠. 그러나 꽃이 많은 곳에는 벌과 나비가 찾아와서 춤을 추듯이 감사가 많은 사람에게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난다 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 언어인데 오늘부터 그동안에도 감사의 말을 많이 했겠지만 다시 오늘 이 공부를 통해서 평상시에 감사의 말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콜린 파월이라는 분, 아마 사진을 보면 이분이 누군지 기억이 날 겁니다. 콜린 파월은 흑인으로서 미국 합참의장을 지내고 부시 대통령 때는 국무장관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콜린 파월은 청소년기에 음료수 공장에 가서 아르바이트를 한 기억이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 알바를 하러 갔을 때 백인 아이들에게는 음료수 담는 일을 시키고 파월에게는 청소하는 일을 시켰다 합니다. 자기도 콜라 담는 일을 하고 싶었지만 이렇게 청소하는 일을 시켰는데 이제 마음속으로는 백인과 흑인을 차별한다는 불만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불평하지 않고 맡겨진 일 열심히 청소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감독관은 일을 열심히 잘한다고 칭찬을 했고, 다음 방학 때 또 그곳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을 때 감독관이 그때는 콜라 담는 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부감독으로 일하게 되었고, 콜린 파월은 항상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환경에도 감사하며 자기가 할 일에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뉴욕의 그 빈민가에서 흑인 소년들이 그 사는 그곳에서 생활하고 어린 시절을 자랐던 이 콜린 파월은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는 최선을 다했더니 이 뉴욕 빈민가의 흑인 소년이 세계를 움직이는 미국의 국무장관에 오를 수 있었다는 거죠. 어떤 환경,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자기 인생을 발전시키고 성공으로 이끄는 지름길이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우리를 깨끗하게 고쳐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래서 10명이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려 가다가 보니까 자기들의 몸에 나병이 깨끗하게 고침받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9명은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기 위해서 가던 길을 가고 한 명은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랬을 때 10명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님이 물으셨는데, 바로 이 10명의 나병 환자가 다 깨끗하게 고침받았지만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와 감사하는 이 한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은혜를 입고도 감사하지 않은 9명은 나병만 고침을 받았지만 돌아와서 그 은혜에 감사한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영혼 구원까지 받았습니다. 작은 것도 놓치지 말고 감사를 잘하면 더 큰 복을 받는 이런 복된 인생, 행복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마운 일에 대해서, 받은 은혜에 대해서 항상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이런 삶의 태도와 자세가 필요합니다. 출애굽기 16장 2절에서 말씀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그 고역에 힘든 일에 시달리는 것, 그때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했었죠. 시달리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구원하여 데리고 나왔는데, 이제 광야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애굽의 그 집에서 생활할 때보다 불편한 것들이 많죠. 자유와 평화, 이런 것은 얻었지만 생활에는 불편함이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하지요. 거기에 종살이하면서 매일같이 힘든 일에 시달리고 무시당하고 차별 대우받고 이러고 살았던 그때 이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얻게 해주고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나안 땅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 그 은혜를 생각하지 못하고 오히려 원망 불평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태도겠죠. 자, 출애굽기 16장 8절에 봅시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사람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살면서 부모를 원망하고 또는 형제를 원망하고 뭐 나라의 지도자를 원망하고 또 교회의 뭐 지도자를 원망하고 뭐 누구를 원망하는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원망은 단순히 사람을 향한 원망이 아니라 그를 지도자로 세운, 그를 부모님으로 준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기 때문에 이 원망하는 자는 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누구를 탓하고 원망하는 것은 행복을 내 발로 걷어차버리는 이런 것과 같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건 절대로 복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또는 사람에게 은혜 입은 대로 고마움을 입은 대로 감사하는 사람이 복을 받고 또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일곱 가지 감사의 일곱 가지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감사를 해야 한다 하는 것은 다 많이 들어서 알고 있고 한데 모든 것이 또 이게 법칙이 있다고요. 감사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가 앞에서 쭉 우리가 인정 언어, 격려 언어, 칭찬 언어, 뭐 can 언어, will 언어 이런 거 우리가 쭉 배워왔는데 이런 모든 말들을 어떨 때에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적인지도 우리가 배워왔습니다. 근데 이제 감사의 말을 할 때도 법칙이 있다는 거죠. 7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7가지 법칙에 대해서 쭉 같이 한번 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감사의 7가지 법칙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째, 뭐라 그럽니까? 먼저 말로 감사하라.
감사의 7가지 법칙 가운데 첫 번째 법칙은 먼저 말로 감사하는 겁니다. 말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한다. 그렇죠. 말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합니다. 원망, 불평, 짜증나는 마음일지라도 감사를 말하기 시작하면 마음과 생각도 점점 감사로 바뀌게 됩니다. 마음과 생각으로만 감사하지 말고 먼저 말로 감사해야 감사가 풍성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할 일이 있을 때 감사해야 됩니다. 마음과 생각으로 감사하게 생각해도 말로 감사하지 않으면 감사의 마음을 알 수가 없지요. 더군다나 사람은 내가 표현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부부간에도 표현하지 않으면 감사한지 고마운지 사랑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표현해야 됩니다. 말로 감사를 계속하면 점점 감사할 일이 많아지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법칙은 먼저 말로 감사하라. 뭘 선물을 준비해서 뭘 이게 준비해서 뭐 식사 대접을 할 준비를 해서 이게 아니고 먼저 말로 감사하라 하는 것 첫 번째 법칙이고요. 두 번째 법칙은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도 감사를 말하라는 겁니다. 말은 우리의 환경과 운명을 지배한다. 짜증과 불평의 말을 자꾸 하면 인생이 짜증과 불평으로 휩싸인다. 그러나 감사의 말을 자꾸 하면 환경이 감사한 환경으로 자꾸 바뀐다. 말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고 환경과 운명도 지배한다. 그러니까 어렵고 힘든 환경이 주어졌다고 거기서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고 이러면 오히려 더 더 짜증나고 힘들고 어려운 이런 환경에 내가 휩싸이게 되는 거죠. 그럴 때도 감사를 하면 내 마음에 감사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었지만 감사를 말로 하다 보면 내 마음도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흙탕물이 있어요. 흙탕물이 한 컵 있다. 그러면 그 흙탕물에다가 맑은 물을 계속 계속 이렇게 흘러보내면 그 흙탕물도 다 깨끗한 물로 바뀌게 되는 것과 같은 거죠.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라도 감사의 말을 자꾸 부으면 마음도 감사한 마음으로 바뀌고 또 상황도 감사할 상황으로 바뀌어지게 된다. 그게 한순간에 안 된다 할지라도 꾸준히 꾸준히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도 감사를 말하면 내 마음도 감사한 마음으로 바뀌고 상황도 감사할 상황으로 바뀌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법칙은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도 감사를 말하라. 할렐루야. 자, 민수기 14장 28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말하는 것을 듣고 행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그 말이 하나님 귀에 들리는데 그 들리는 대로 너희에게 행하겠다 그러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면, 그런 말만 하나님 귀에 들리면 그 말대로 되면 계속 짜증날 일, 불평할 일, 원망할 일, 부정적인 일들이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하는 말, 불평 대신에 감사하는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감사하라는 거죠. 감사의 언어가 환경과 인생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의 말을 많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7가지 법칙이기 때문에 다 하면 너무 길어서 네 번째 법칙부터, 세 번째 법칙부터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감사 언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짜증내고 원망 불평할 일보다 감사할 일이 훨씬 더 많은데 감사의 말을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앞으로 더욱더 감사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감사의 말을 많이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말대로 감사할 일이 많아지고 감사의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가족들에게도 직장 동료에게도 이웃들에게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모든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마다 감사의 말을 많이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